마포구 상암동 신규 소각장 건립 계획과 관련해 인근 주민들의 반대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난 연휴 촛불문화제를 연 주민들이 오늘은 서울시의회에서 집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취재기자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천서연 기자.
네, 서울시의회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주민 집회가 있지 않습니까? 현장은 어떤가요?
네, 오늘 서울시의회 앞에서는 상암동 신규 소각장 반대 주민 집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마포구 상암동을 중심으로 신규 소각장 건립을 반대하는 주민 이백오십여 명이 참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지난 십일 일 촛불 집회에 이어 주민들이 두 번째 집회를 여는 건데요. 더욱 강력하게 상암동 신규 소각장 건립 계획 철회를 요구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네, 주민들이 시청이 아닌 시의회에서 집회를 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서울시의회 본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참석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주민들은 일단 시의회로 들어가는 오세훈 서울시장을 향해 상암동 신규 소각장 건립 계획 전면 백지화를 요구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시장이 들어간 이후에는 주민들도 직접 본회의장으로 들어가 회의를 참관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시의회 본회의에서 신규 소각장 관련 내용이 언급되나요?
네, 김기덕 서울시 의원이 오 분 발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서 김기덕 의원과 통화를 해봤는데요. 어, 형평성 문제를 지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입지 선정에 있어 투명성과 절차상 하자에 대한 문제도 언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앞서 서울시는 지난달 삼십일 일입니다. 어, 현재 소각장에 있는 마포구 상암동에 신규 소각장을 하나 더 짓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소각장이 지금도 있는데 왜 또 거기에 소각장을 짓겠다는 거냐며 지역 안배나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고양시 덕양구와 은평구 주민들과 함께 소각장 신설을 반대하며 백만 서명운동까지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지난 십일 일에는 소각장 전면 백지화를 요구하며 주민 이천여 명이 마포 자원회수시설 앞에 모여 대규모 집회를 여는 등 주민 반발이 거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서울시는 내일입니다. 십오 일 신규 소각장 입지 선정과 관련한 자료를 전부 공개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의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